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keeping 매니아 남자분들 키우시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. 저희 keeping장은 다른 keeping장보다 남자 매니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. 부부 동반도 많으시고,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계시고, 초창기 때부터 완전 오리지널 고수님까지 계신 곳이에요. 근데 매번 우리 저희들이 찍다 보면 화려하고 이쁘고 이런 거 위주로 많이 찍으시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는 남자분들이 어떤 화분을 사용을 하시고 어떻게 키우시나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해서 제가 이번에는 남자분들이 키우는 걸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천천히 한번 보세요. 쫙 둘러보니 어떠세요? 화려하고 이쁜 화분들보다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풀분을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밭들도 다 갖고 계세요. keeping 하시는 분들은 거의 밭 한두 개씩 다 갖고 계시죠? 여자분들하고 또 다르게 여자분들은 화분에도 많이 중요시 하는데 남자분들은 화분보다는 이렇게 다육이 위주로 많이들 하세요. 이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노라면 누가 초보라고 하겠어요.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데 안 반고수가 다 됐어요. 근데 직장생활 하시다 보니까는 퇴근 후에 오시거든요. 퇴근 후에 오셔가지고 한두 개씩 한두 개씩 이렇게 해놓고 가세요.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이름표 꼭 붙여놓고, 제가 이름표를 꼭 붙이라고 해요. 안 그러면 나중에 뒤돌아서면 하도 많은 아이들이 나오니까 이름을 까먹을 수가 있어서. 그래도 짜증 한번 안 내고 옆에서 가르쳐주면은 가르쳐준 대로 엄청 열심히 하세요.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이뻐지니까 되게 좋아라 하세요. 그리고 여기는 삼촌, 우리 멋쟁이 삼촌 자리인데요. 이 삼촌은 다이 두 개를 사용을 하시는데 분은 거의 없어요. 그냥 밭을 다 만드셨어요. 그리고 밭에 전부 이렇게 자구들, 저렴한 자구들, 금이랑 자구들 이렇게 사서 이렇게 키우세요. 처음에 이렇게 들여온 애들 이름표도 다 붙여놓고, 여기는 이제 풀분에 옮기시는 애들인데 이 풀분이 이 삼촌은 다예요. 전부 밭이에요. 작년에 이거 설산을, 야생 설산을 사셨는데 처음에 자리를 못 잡아갖고 되게 애를 먹으시더라고. 근데 지금은 자리 잡아가지고 되게 이뻐지니까 올 때마다 웃음꽃이 활짝 피어요.
얼마나 좋아라 하시는지 싱글싱글. 이 밭 역시 그 삼촌 밭이에요. 조그만 애들 자구들 사다가 키워서 이렇게 대품으로 만들어 놓은 애들이죠. 근데 조만간 이제 또 분갈이를 해야 되겠죠. 너무 밭에서 키우면 배추같이 크니까 분갈이를 해서 굳히는 작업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작은 아이들은 남겨놓고 삼촌 이제 오시면 또 얘네들 물도 줘야 되겠네요. 쪼글쪼글하네. 자리를 못 잡은 것 같아요. 이 삼촌도 친구 때문에 시작하신 것 같아요. 근데 잘 키워요. 밥 만들 때 뭐뭐 넣느냐 이래가지고 밥 만들 때도 다 가르쳐 드렸거든요. 근데 처음에는 사장님 상토가 너무 작아요. 저는 상토 좀 더 넣어주세요. 그래갖고 상토를 조금 더 넣었답니다. 상토를 조금 더 넣다 보니까 저는 엄청 걱정을 했어요. 이게 날도 덥고 이게 여름 전에 만드는 거거든요. 날도 덥고 이러니까는 이 아이들이 어린애들 갖다 심으면 무르지 않을까, 녹아내리지 않을까 했는데 애들이 이렇게 이뻐졌어요. 밭 역시 배수가 잘 돼야 되고요. 통풍이 잘 돼야 되고 물마름이 좋아야 된다는 걸 이번에 또 느꼈죠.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답니다. 저희는 밭이 매대 위에 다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매대 위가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들어서 통로, 근데 통로에 놓더라도 밑에 통풍이 다 잘 되게끔 바뀌는 거를 달아놓고 사용을 하세요. 이 사장님은 작년에 엄청 고생하신 분이에요. 이렇게 저희 집에 키핑 자리를 예약을 해놓고 언제쯤 올게요 하고 가셨거든요. 근데 갑자기 추워졌잖아요. 근데 시골에 부모님 하우스에서 키우시다가 이제 추워지니까 제 키핑장을 들어오시려고 준비 중이었어요. 근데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다 얼려서 왔어요. 다 얼려왔는데 그냥 그 살얼음, 완전 이슬 맺힌 살얼음이었어요. 그걸 보는 순간 우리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요. 그래도 우리 여기 키핑 식구들이 매일같이 다 속상해 하시고 서로 이렇게 어떻게 해보자, 이렇게 해보자, 저렇게 해보자 이래가지고 이 아이들 팔십 퍼센트를 살렸어요. 사장님도 좋으시고 보는 우리들도 너무너무 좋아해요. 이 아이들이 다 그 아이들이에요. 엄청 이뻐졌죠.
그리고 이분은 누구? <laughs> 저희 신랑이에요. 하우스 옆에 풀이 많이 우거졌다고 제초 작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. 엄청 바쁜데 바쁜 시간을 쪼개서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. 물 한 모금도 안 먹고 얼른 일하러 가야 된다고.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그 맨 처음에 나오신 사장님 자리, 그리고 여기 부부가 하시는 분. 여기는 이제 최근에 들어오신 분인데요. 처음에 하나만 오셨거든요. 한, 다이 하나만 오셨는데 어, 한 일주일이나 계시더니 환경이 너무 좋다고 그냥 디귿자 자리를 다 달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디귿자 자리를 다 옮기시는데 한번 보세요. 근데 딸부자래요. 딸부자. 딸만 셋이래요. 그래서 닉네임도 딸부자 아빠예요. 딸부자인 만큼 다육이도 부자네요. 그렇죠? 오늘은 여기까지 남자분들을 키우시는 모습이에요. 다음엔 완전 고수님들 거 한번 찍어서 또 올려볼게요. 감사합니다.